안녕하세요. 암행어사튜브 그레이트입니다. 네, 오늘은 가까운 남한강에 나와 있습니다. 아, 날씨 엄청 좋고요. 지금 오후 세 시인데 대편성 끝나고 잠깐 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옥수수하고 글루텐 두 가지로 쓸 건데요. 일단 옥수수를 한 열 대 이상, 한 열두 대 정도 쓰고, 글루텐 딸기하고 바닐라 섞어 가지고 한 네다섯 대 정도 써볼 생각입니다. 낚싯대는 제일 짧은 게 삼, 사 대, 그 다음에 제일 긴 데는 육십 대 해가지고 저 끝에 모래톱 있는 데다가 여기 수심 팔십, 그 다음에 이쪽에 메다 오십 권으로 해서 편성을 해놨습니다. 여기가 강계다 보니까 밤중, 밤에는 입질이 없대요. 그래가지고 오늘 스팀팟 온수보일러 해가지고 텐트까지 싹 설치해 놓고, 어, 초저녁 낚시하고 그 다음에 밤에는 좀 쉬다가 새벽 낚시할 예정입니다. 아, 여기는 처음 오는 곳이라 혹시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아까 짐바리 하는데 뭐 작은 참붕어 같은 것도 좀 돌아다니고 납자루 이런 것도 보이길래요. 한번 옥수수를 까달라서 뭐가 있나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짜짜예요. 이번에 우리 아빠는 이스케이프 빅스페이스에어좌대 사용자 초청 낚시대회에 참가했어요. 참가 비용은 무려 쓰레기 봉투 칠십오 리터 한 장!
대신에 이제 종량제 봉투 이제 하나씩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저희가 낚시를 시작하기 전에 다 모이셔가지고 뭐 이제 쓰레기 치우는 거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집게하고 봉투는 또 별도로 나눠 드릴 거예요. 그리고서 만약에 쓰레기 수거하실 때 가장 쓰레기를 많이 수거하신 분에게 오십만 원 상당의
청소용 집게와 마대자루는 청소 대장정 운동 둠벙조사 김홍릴 님께서 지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깨끗한 자연을 위해 모두가 합심해서 실천하는 뒷모습이 너무 멋져요.
낚시는 전투다 강전혁 프로님도 솔선수범해 주시고 이스케이프 초청 낚시대회에 참가하신 모든 회원님들께서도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는 무더운 날씨임에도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해 주셨습니다.
주변 청소가 끝나고 신형 빅스페이스에어좌대를 구경했습니다. 검은색과 금색, 그리고 붉은색까지 한눈에 봐도 더 고급스러워지고 경량화되었으며 다리 연결 방식이 수중전에 더욱 편리하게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앞 상판도 자동 다리를 채택하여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낚시를 하기 전에 밑밥을 살짝 뿌리겠습니다. 뿌리는 밑밥에다가 옥수수를 조금 넣고 잘 비벼줘 갖고요. 요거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조금 오늘 낚시하는데 걱정되는 거는 물색이 조금 맑아요. 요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멋진 포인트에서 대편성 해놨으니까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둠이 완전히 내렸습니다. 아, 이스케이프 빅스페이스에어좌대 사용자 모임이라 장소가 협소하다 보니까 옆 사람하고 조금 바짝바짝 붙어서 대를 피고 있습니다. 아, 건너편에 이쪽에 계시는 분이 조금 전에 허리급 환수하셨어요. 아, 저도 한 마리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쪽에는 아직 입질이 전혀 없고요. 반대편에는 여기보다 수심이 한 미터 정도 더 깊어요. 그래서 아, 조금 깊은 수심에서 나오는 것 같아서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달빛이 엄청 밝습니다. 보름달인데 달빛이 와 어마어마하네요. 달빛이나 가로등빛이나 차이가 없어. <laughs> 이건 뭐 케미 라이트 없이도 환합니다. 아이고, 야식 먹고 왔더니 찌를 몇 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식 먹고 왔더니 찌를 여섯 개를 엉켜놨습니다. 에휴 씨, 한번 풀러볼게요. 아이고, 으이자, 오, 아이고, 다행히 고기는 있네. 으이자, 딱 턱걸이네요. 야, 씨, 요 녀석 한 마리가 지금 둘, 넷, 여섯 대를 감아놨습니다. 아, 야식 먹고 온 사이에 이게 뭔가요? 바로 방생해 주겠습니다. 아, 너무 힘듭니다. <laughs> 와, 그래도 꿋꿋하게 다 풀었습니다. 에, 이제 입질 시간은 좀 지난 것 같고요. 한 삼십 분 정도 더 해보다가 감개니까 아무래도 새벽 입질은 없을, 늦은 밤에 입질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한 해 뜰 때까지 다섯 시 정도까지 좀 자다가 체력 안배 좀 해서 해 뜰 때 다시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아침 물안개가 멋지게 피어오르고 동이 텄습니다. 아, 세 시까지 딱 해보다가 도저히 입질이 없어가지고 한 두 시간 반 바로 뒤에서 온수매트 틀고 누워있다가 일어났습니다. 아, 물안개가 멋지네요. 그만큼 아침 기온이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겠죠. 음, 이제 좀 있으면은 해가 떠오르면서 또 수온이 조금 오르면 또 입질 타이밍이니까 마지막 피딩 타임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많은 상품들은 계측을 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전부 뽑기를 했답니다. 우리 아빠도 짬나 가방 하나 받아오셨고, 태연이 삼촌 일 등 축하드려요.
정리가 끝났습니다. 제가 만든 쓰레기도 싹 챙겼고요. 아, 아, 큰 걸 바라보고 왔는데 올해는 어복이 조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떡해요. 다음 주를 위해 또 한번 기대해 봐야죠. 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레이터였습니다.